너무 깊어. 뭔데?
이거 아기 아닌 것 같아.
있어, 보물?
이 야매 속에 있는 거야.
깨끼. 깨끼.
아빠 이게 뭐예요?
소은이가 눈코입 만들어줘. 이게 목도리라고?
읍스. 라면 냄새나.
이거 라면 먹고 갈 거야? 네.
요거 물 더 안 해도 돼?
응.
어? 이거 끈이네, 이 끈.
맞아, 그 끈 잡아당기면 그게 돌아가는 건데.
안 들어간다.
세게 해야 돼, 세게. 어때, 맛있어?
응.
따뜻해?
응. 이건 무슨 라면이야?
이건 점심이야.
점심?
응.
아, 그렇구나.
따뜻하지?
응.
따뜻해?
응. 자, 또 더 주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소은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서은이 생일 축하합니다.
응. 완전
이 아빠가 완자핀 사왔어요.
소은아, 엄청 구하기 힘든 거야. <laughs>
이번엔 오르라핑이 나올지.
어.
뭐?
오로라핑 아니면 어떡해, 소은아.
괜찮아.
뭐야?
오르라핑이야.
<laughs> 너무 좋아?
오르라핑. 쉐이커도 있어.
실코도 있지?
오. 오. 소.
성도 있지?
오. 대박. 대박성. 아. 예. 부딪히다. 어? 어?
하나, 둘, 셋. <laughs> 시작!
갈비 피해. 오늘 주는
Congratulations.
뭐야?
Congratulations. 소은아, 엄마 생일.
아, 생일 아닌데 오늘 주면 어떡해.
어, 미리 주는 거야.
Oh yes. 내 거였구만. 오. 뭐야?
그거 편지야.
아, 편지?
<laughs> 너무 던지는 거 아니야?
<laughs> 미안. 아, 우와.
엄마 생일 선물이 또 있다.
뭔데?
짠.
우와, 고마워. <laughs>
궁금하다.
오.
티 안 나는 신발로 샀어.
예쁜데? 너무 티 안 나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예쁘다.
이거 편하게 신고 댕기라고.
짠!
오, 오, 이건 밑바닥이 이쁘다고.
훗.
<laughs> 이쁘네.
훗. 예쁘네.
어때, 마음에 들어?
오, 마음에 들어. 완전 마음에 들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하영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
같이 들까? 우, 고마워.
우! 생일 축하해.
뜨거, 뜨거. 오, 쉣.
선우도.